콜드브루 아이스를 활용한 또 다른 음료를 만들어 보겠는데요. 이 콜드브루 아이스에 이 탄산을 첨가하는 음료가 되겠습니다. 이 음료를 만들기 전에는 한 2, 3일 전에 얼음을 만드는 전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이 탄산이 들어가면 몸의 흡수도 빠르고 그래서 갈증을 빨리 잊을 수 있는 여름의 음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이 따를 때는 벽을 따라서 천천히 따르는 것이 탄산의 기포를 많이 낭비하지 않는 팁이 되겠습니다. 기호에 따라서 조금 내가 단맛을 더 이렇게 필요로 할 때는 흑설탕이 가미된 어떤 시럽을 조금 첨가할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내가 좀 상큼한 느낌을 좀 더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이 레몬 슬라이스가 된 이 한쪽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과 흑설탕이 1:1로 만든 시럽입니다. 약 한 5g 정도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아래 부분에서 저어서 위로 올려주면 잘 희석될 것 같습니다. 이 마시는 림 부분에 한번 이렇게 거쳐주는 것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콜드브루 아이스를 활용한 또 다른 음료를 만들어 보겠는데요. 지금 이 콜드브루를 바로 얼렸기 때문에 굉장히 농도가 굉장히 진합니다. 우유를 좀 첨가함으로써 고소한 맛과 쓴맛의 좋은 조화를 이렇게 맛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맛으로 느끼는 즐거움도 있지만 이 콜드브루 얼음 자체가 녹아 나오면서 나오는 색감을 같이 감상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또 기호에 따라서 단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꿀을 조금 첨가하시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. 당연히 이렇게 부드럽게 저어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죠. 이렇게 해서 콜드브루 라떼를 완성했습니다. 함께 드셔보시죠.